네, 안녕하세요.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 오십일 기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 동문 부회장이자 서강대학교에서 만든, 이 언론대학원에서 만든 창업 동아리인 주식회사 서강씨네 대표를 맡고 있는 박선경입니다. 저희 주식회사 서강씨네는요, 영화를 제작하고 상영하고 또 영화제에 출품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영화 제작사인데요. 당연히 오십일 기 아, 신입생 여러분도 노크하시면 두 팔 벌려서 환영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